캐나다에서 같은 경우에도 입학을 받아준다는 내용을 제가 오늘 받았습니다. 이건 아무도 모를 거예요. 저만 알고 있어요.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과 FDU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 UCW 영상에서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혹시 UCW에서 뭐 뒷돈 받고 하는 거 아니냐. 전혀 관심도 없고, 솔직히 이거 뭐 그렇게 해가지고 돈 벌라 그랬으면 뭐 얼마든지 많이 벌 수 있는 게 있겠죠. 근데 그런 거는 관심 없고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내용들을 전달하는 거니까 그냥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이 내용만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FDU는 1942년도에 미국에 세워졌어요. 그죠? 미국 학교예요. 뭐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밴쿠버 캠퍼스는 2007년도에 밴쿠버 다운타운에 있는 도서관 옆에 세워졌어요. 밴쿠버 캠퍼스는 현재 학생 수가 한 1000명 정도 넘을 것 같아요. 1000명 정도 넘고, 그리고 세계 80개국 아주, 아주 다양한 나라에서 학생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 이 학교의 또 한 가지 장점이 뭐냐면, 장점이라기보다는 특이한 점이 뭐냐면, 학사 공부를 할 때 한국에 있는 성균관 대학교에서 6개월, 한 학기 정도는 공부할 수 있어요. 자, FDU 밴쿠버에서 돈을 내고 그 학비를 가지고 서울에 있는 성균관대학교에서 공부를 한다. 교환 학생인 거죠. 자, 그러면 학생들이 FDU 입학을 위해서 ESL 공부를 정말 한 6개월, 1년 정도 열심히 하고, 막 또 여기서 1년 또 공부하다 보니까 너무 향수병에 있고, 부모님도 보고 싶고, 애인도 보고 싶고, 오케이. 서울에 가가지고 6개월 정도 지내면서 공부하죠. 학점 따죠. 그러면서 부모님 뵙고, 뭐 애인 있으면 애인 만나고, 친구들 만나고 할 수 있는 또 그런 장점이 있는 학교예요. 대신 이 제도는 학사를 공부하는 학생들만 가능한 거지 석사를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안 된다는 거 제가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DU는 학사 학위가 있고 석사 학위가 있는데, 자, 먼저 학사 학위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achelor of Science in Business Administration. 아이씨. 자, 발음이 안 되죠. 자, 일단은 경영학과예요. 자, 경영학과 깔끔하게. 이 학과 같은 경우는 121학점을 이수해야 졸업이 가능하고 60학점까지 학점 트랜스퍼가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보통 여기에 있는 UBC나 SFU, 토론토 대학 같은 경우에는 비영어권 국가들, 한국에서 공부한 학점을 인정을 해주지 않아요. 대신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최고 60학점까지 인정을 해주니까 어쨌든 뭐 학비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자, 그 다음이 Bachelor of Science IT 과정이 있는데, 이 과정 같은 경우는 총 122학점, 그리고 트랜스퍼 가능한 학점은 총 60학점까지. 자, 그리고 그 다음 학과가 뭐가 있냐면 Bachelor of Arts Individualized Studies. 거기 보면 여기는 세부 전공이 뭐가 있냐면 Business, Communication, Applied Technology, International Relations. 뭐 그 다음 여기 같은 경우는 총 120학점 중에서 90학점까지 학점이 transfer가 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90학점까지 transfer가 뭐 되진 않겠지만 되더라도 이걸 다 가지고 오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학사 학위를 졸업을 하고 난 뒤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한테 중요한 게 뭐냐면 3년 동안 일할 수 있는 비자를 받는 게 중요해요. 그럼 뭐냐면 캐나다에 최소 2년 이상을 공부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2년 이상 공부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60학점 이상을 갖다가 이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예를 들어서 90학점까지 받아버렸다. 그러면 나는 30학점. 그러면 나중에 내가 PGWP는 2년이 아니고 총 1년만 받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학사를 진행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장학금이 굉장히 많이 주어져요. 학사 같은 경우는 15%, 50%, 심지어 맥시멈으로 75%까지 이제 주어지거든요. 나는 내가 어느 학교를 가더라도 잘할 수 있는 자신만 있다 그러면 저는 이 장학금 제도를 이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학사를 들어가고 석사를 들어감에 있어 가지고 중요한 영어 관련입니다. 이 학교를 들어가기 위한 영어 조건은 IELTS 6.0, 그리고 each band별로 5.0 이하면 안 돼요. 그리고 토플 70점. 자, 얼마 전까지는 듀오링고도 됐지만 코로나 때문에 정확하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는 듀오링고를 받지 않겠다. SAT 480점 혹은 이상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 이게 안 된다 그러면 뭐 ESL Pathway를 이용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FDU와 같이 계약을 맺어서 니네 학교에서 마지막 레벨을 끝내게 되면 우리 학교로 받아줄게. 토플이 만점이든 IELTS가 7.0, 8.0이든 뭐든 상관없이 FDU는 이게 있어요. FDU 자체 시험을 봐야 됩니다. 누구라도. 이 점수가 18점 만점이에요. 18점 만점인데 11.5에서 14.5를 맞게 되면 pre-master 과정으로 해가지고 영어 공부를 하게 돼 있어요. 그 밑으로 11.5보다 밑이다. 그러면 다시 뭐 さよなら 뭐 다시 한번 공부하고 다시 와야 되겠죠. 만약에 14.5보다 더 높은 점수 나왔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자기가 원하는 석사 공부를 바로 시작해서 다이렉트로 할 수 있고 학사 공부를 다이렉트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본인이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라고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시험을 바로 보면 돼요. 나는 IELTS 시험도 돈이 아깝고 토플 시험도 돈이 아깝다. 나는 그냥 학교 자체 시험 US 달러 25불만 내고 나는 한번 해보겠다 라고 하는 학생들은 그냥 한번 해보면 돼요. 결과도 며칠 안에 바로 나옵니다. 얼마나 빠르고 좋아요. 그죠? 나는 영어 잘하니까 그냥 다른 거 다 돈도 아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시험의 난이도는 어떠냐? IELTS 6.0, 5.5를 6.0에 writing 5.5를 받을 정도의 학생이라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 시험을 통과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편안하게 시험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렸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제가 소개해드릴 이제 FDU의 이제 하나의 장점, Master of Administrative Science, 경영관리 석사예요. 이 전공을 했을 때는 또 세부 전공이 나눠져 있어요. 뭐가 있냐면 제가 이거는 너무 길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 전공은 학점이 30점, 총 따야 이수해야 되는 학점이 30점이에요. 플러스 1 credit로 academic research가 있어요. 총 31학점이죠. 비용은 한 3만 불 가까이 29,393불 정도가 돼요. 2년이라고 학교 이제 duration은 정해져 있긴 하지만 보통 학생들은 한 4학기에서 이제 학생들이 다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Master of Science in Hospitality Management Studies, 이거 갖다가 MSHMS라고 하는데 이 같은 경우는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hospitality나 travel management 이쪽을 공부한 학생들한테 맞는 전공이에요. 사실 FDU가 hospitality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이제 미국에서도. 그래서 여기서도 이 전공만큼은 들어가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자, 4년 학사학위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3년간의 이제 경험이 필요해요. 이쪽 industry에서 일을 했다라는 경험 필요하고, 그 다음에 statement of purpose 필요하고, 두 장의 recommendation, 그 다음에 IELTS는 6.0, 토플 70점, 그리고 optional로 personal interview가 있습니다. 그리고 resume 혹은 포트폴리오를 준비되어야지만 이 학교 입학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앞에 했던 내용도 물론 다 중요한 내용이긴 하지만 가장 오늘 제가 강조하고 싶은 이 전공은 요 전공이에요. Master of Science in Applied Computer Science, MSACS 라고 하는 전공이 작년 9월 달에 생겼어요. 자, 학과 소개를 제가 잠깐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학생은 Database Administration 혹은 Advanced Computer Programming에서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본인 전공으로 삼을 수가 있어요. 그게 있고 1년에 총 3번의 시작일이 있습니다. 1월달 입학을 원하시는 학생들은 12월까지가 데드라인이에요. 5월달은 4월달까지 데드라인, 9월 학기는 8월까지가 데드라인으로 되어 있어요. 이 학과 같은 경우는 꼭 그 전공이 아니더라도 입학이 가능합니다. 단 조건들이 당연히 붙겠죠. 학점이 2.75 이상이어야 되고 GRE를 갖다가 제출을 해야 돼요. 내가 좀 다시 설명드릴게요. 좀 이따가. 그리고 3장의 추천서가 필요해요. 2.75, GRE 3장의 추천서, 그리고 resume, 그리고 영어 점수 당연하겠죠. 6.0, IELTS 6.0에 토플 70점. 자, 그러면 뭐 별거 아니래요 라고 하겠지만 여기서 GRE가 들어가요. GRE가. GRE를 보는 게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GRE를 waive하기 위해서는 뭐가 중요하냐? FDU가 제공하는 Bachelor of Science in IT 혹은 Computer Science에서 3.0의 학점을 가지고 입학을 하거나 혹은 3.5, 4.0 만점에 3.5 학점을 가지고 북미에서 IT나 컴퓨터 사이언스를 졸업을 하면 돼요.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GRE 없이 입학이 가능합니다. 한국에서 오고 싶으면 석사를 따시면 돼요. 자, technology나 math나 엔지니어나 혹은 뭐 컴퓨터 사이언스나 이쪽을 졸업하시게 되면 GRE 없이 입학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그 담당자분하고 통화하면서 받은 내용인데 캐나다에서 MBA를 졸업한 학생 같은 경우에도 3.0 GPA를 가지고 있으면 입학을 받아준다는 내용을 제가 오늘 받았습니다. 이건 아무도 모를 거예요. 저만 알고 있어요. 그죠? 방금 오늘 아침 받은 내용이니까 어디에도 이거는 꼭 오피셜하게 나간 내용이 아직 아니라고 했어요. International Post Graduate Program, 이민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캐나다에서 석사학위를, 자, BC주에서 관련된 전공으로 석사를 졸업하게 되면 세 가지 조건만 만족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 관련된 석사를 졸업을 했냐? 컴퓨터 관련된 맞죠? 그리고 내가 현재 valid한 비자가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당연히 학생 비자니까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내가 캐나다 BC주에서 향후 살아갈 의향이 있느냐 없느냐? 당연히 의향이 있겠죠. 요 세 가지만 맞추면 졸업이 돼요. 아, 이민이 돼요. 자, 그러면 FDU, MSACS를 졸업을 하고 이 이민을 바로 신청하면 되고 다른 어떠한 조건 없이 바로 이민 신청이 가능하니까 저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FDU에서 조금 더 제가 이제 약간 자랑 아닌 자랑, 뭐 제가 자랑할 건 아니지만 학교에서 이제 그렇게 자랑을 이제 하시니까 오바마 전 대통령이 이 학교를 방문했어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바마 대통령이 뭐 하려고 이 FDU라는 학교를 방문하겠어요? 학생들이 이게 왜 이야기 나오냐면 뭐 이상한 학교, 이름을 듣도 보도 못한 학교로 왔다가 왜 그 뭐 설명을 하고 소개를 하려고 합니까? 라고 하는 그게 계속 제 머릿속에 맴돌아 가지고 이 사진을 갖다가 뽑았으니까 한번 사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홈디포 이제 뭐 CEO, 그 다음에 현대 정의선 회장님은 직접 여기 이 학교를 졸업하신 분이세요. 학교에 대한 그 reputation이나 퀄리티에 대해서는 고민하실 필요 없이 선택해도 된다는 이야기를 꼭 해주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뭐 짧은 시간이지만 FDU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 제가 담고 싶었던 이야기는 얼추 대부분 다 담은 것 같아요. 자, 들어보시면 제가 들어보고 난 뒤에 FDU를 꼭 가라는 건 아니에요. 그 학교에 맞는 학생이 가야 되는 거지 유학원에서 무조건 여기 가라 가라 해가지고 될 건 아니에요. FDU도 마찬가지예요. 들어보고 난 뒤에 저 학교 나에게 맞는 학교인데? 라고 판단이 들면 딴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저한테 연락 주세요. 그럼 저희가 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FDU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